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V4 루나트라 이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슨 이상한 소리냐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루나트라 이용법이라니 V4 오픈한 지가 얼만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냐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오늘 이 주제로 이야기하는 이유는 피씨 버전 때문이기 때문입니다. 피씨 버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안 들어가져요. 어, 이거 왜 안 들어가지? 그냥 피씨 버전에서 안 되는 건가? 실제로 이게 이제 피씨 버전이라서 안 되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있으세요. 이것 때문에 그 막 이제 공카에 문의도 하고 막 그러는데, 이게 이제 피씨 버전이기 때문에 문제점으로 이제 이게 있기는 하지만 못 들어가는 거는 아닙니다. 그럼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냐? 다시 제가 이제 캐릭터 창으로 넘어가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여기에서 넘어가서 기본적으로 루나트라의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왜 입장이 안 되냐면은 캐릭터 찾기로 해서 들어갔기 때문이에요. 캐릭터 찾기를 통해서 여기로 이제 사키엘, 저는 사키엘티비니까 사키엘티비로 딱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그 루나트라가 막혀 있는 건데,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요. 서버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카셀 오 서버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의 서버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카셀 오 서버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때부터 서버가 이렇게 인증이 되면서 이렇게 루나트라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네가 아무래도 이제 피씨 버전을 만들어 놓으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서버 이제 뭐 검증이 조금 안 됐었나 봐요. 그래서 캐릭터 찾기로 하시게 되면은 얘가 어떤 서버인지 못 찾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루나트라에 접속을 못 하는 건데, 그, 그 피씨 버전에서 처음 시작을 할 때 본인 서버를 아예 이제 지정을 해서 뭐 본인이, 저는 이제 카셀 오 서버니까 오 서버면 카셀 오 서버를 지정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때는 이렇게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, 피씨 버전이라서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 때문에 문제점으로 인해서 안 되는 거니까요. 잘 되죠. 지금 보시면은 이 피씨 버전인데 피씨 버전 아주 잘 되니까요. 그 부분만 살짝 그 직접 캐릭터 그 찾기를 하지 마시고 서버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루나트라에 잘 입장을 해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루나트라에 접속이 안 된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